자, 이것도 뭐 기본서에 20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에요. 보시면은 지시마력, 도시마력이라고 해서 실린더 안에서, 그죠? 연료가 연소가 되면서 발생된 그 마력, 폭발이 되면서 만들어진 그 마력을 뭐라고 한다? 우리 지시마력이라고 이야기를 한댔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크랭크 축 끝에 동력을 측정해서 나오는 마력을 뭐라고 한다? 제동 마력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폭발해서 만들어졌을 때 마력, 그리고 이제 실제 나온 마력, 그 차이를 뭐라고 보면 돼요? 손실 마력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기계 효율의 개념도 알고 계셔야 된댔죠. 기계 효율은 뭐라고 했는데 이론적으로 뭐 100을 만들 거라고. 그래서 폭발할 때는 압력으로 100을 만들 거라고 했는데 실제 나오는 거는 뭐 60밖에 안 나왔어. 그 제동마력, 축마력이. 그러면 기계 효율 곱하기 100 하면 몇 퍼센트다? 60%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를 물어보는 거는 평균 유효 압력, 이렇게 실린더에서 직접 폭발하는 압력이 들어가 있는 마력을 무슨 마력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답을 뭐라고 하면 된다? 예, 지시 마력이다. 이론적 마력. 그렇게 물어보는 거고요. 저희 뭐 25페이지에 거의 또 비슷한 문제가 있으니까 이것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6번 볼까요? 6번 문제, 이것도 굉장히 좀 자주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엔진에 사용되는 윤활유의 작용이 아닌 것을 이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윤활유 작용이라면 아시지 않습니까? 뭐 감마 작용이라고 우리 제일 먼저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마찰 및 마멸 방지하는 거, 그다음에 뭐 응력 분산, 뭐 열 전도 이런 내용들 많잖아요. 근데 딱 보면은 다 바로 보이시죠? 작용이 아닌 것, 응력을 어떻게 한다? 분산을 시켜줘야 된다. 여기 뭐라고 했어요? 집중을 시켜주면 어떻게 돼? 시스템이 더 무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당연히 답이 아닌 거죠. 이게 감마 작용이라고 얘기를 한댔고요. 당연히 냉각 작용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가스 누출 방지 작용도 하지요. 왜? 링하고 실린더 사이에 유막을 형성을 해서 압축할 때 어떻게 압축 압력이 새어나가지 않게끔 하는 거, 뭐 가스 누출 방지 밀봉 작업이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작용이라고도. 그래서 답은 1번 쉽게 고를 수 있겠네요. 7번 문제도 진짜 자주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죠. 타이어 호칭, radial 타이어 호칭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뭐 타이어 205 타이어 폭 단위 미리미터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60은 뭔데? 편평비고요. radial 타이어. 그 다음에 15. 요것도 문제. 요게 자주 나왔었죠. 요게 이제 뭐였냐면은 림의 외경, 즉 휠의 외경, 직경이 직경, 혹은 뭐 타이어의 내경, 안쪽에 휠이 꽂히는 자리, 나의 타이어 내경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얘는 단위를 뭘로 쓸 수 있다? 인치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숫자 두 자리 오는 거, 그 다음에 기호가 오는 것도 알아달라고 얘기를 했죠. 숫자 두 자리가 오는 걸 뭐라고 한댔다? 하중 지수라고 얘기한댔고요. 그 뒤에 나온 기호는 뭘 얘기한다? 속도 기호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밑줄 친 H, 이거를 이제 밑줄을 쳤기 때문에 뜻하는 것으로 맞는 거, 당연히 뭐다? 속도 기호를 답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